주께 합당하게 행하십시오. 오늘 나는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열매로서 그 나무를 알리라 말씀하시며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는 것이지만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가 주여 주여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행함의 열매가 맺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라고 권면했습니다. 크리스천의 본분은 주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살 수 있습니까? 우리 마음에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죄를 끊으십시오. 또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행동하십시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마음을 따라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는 삶을 즐거워하십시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자라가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녀가 다 되기를 주님의 마음을 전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